자, 안성훈이라는 분 있잖아요. 아, 그분 어, 일 회 때, 시즌 원 때 나와서 이찬원 씨하고 대결을 하다가 안 됐잖아요. 안 됐는데 저는 솔직히 그 안성훈 씨가 노래를 너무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안 됐어요. 그거는 왜 안 됐느냐? 그냥 아주 간단합니다. 이찬원 씨보다 자신감이 떨어졌기 때문에 목소리를 어, 굉장히 어, 자신만만하게 내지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하나 아쉬운 것이지 실력은 뒤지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결국 그날의 운도 굉장히 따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안성훈 씨 이번에 그 시즌 투에서도 잘 하시다가 어, 마지막에 대장들이 어, 이렇게 어, 경쟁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좀 마지막 부분이 너무 안타깝게 어, 참 안 됐잖아요. 그래서 아, 이분이 왜 그랬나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안성훈 씨, 안성훈 씨는 일단 노래를 잘할 수 있는 얼굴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분이 치아가 굉장히 가지런합니다. 그래서 대문치가 굉장히 좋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충효가 굉장히 그 두드려지죠. 그래서 그 팀을 이끄는데 봤을 때 굉장히 어질 마음으로 팀을 이끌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안성훈 씨 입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가수로서는 굉장히 크고 좋은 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아래 턱 아랫부분이 어, 굉장히 풍만한 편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마지막에 자신 있게 어, 발성을 많이 내지 못한 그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눈의 모양이 굉장히 안정적인데 이 사람의 눈 알이 그리고 사이즈가 굉장히 정위치에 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사람들이 그 눈에서 오는 그러한 그 빛이 결국은 어, 시즌 투에서도 어, 활약을 했고 잘 발휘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성훈 씨가 지금 서른다섯 살이 됐죠, 올해로. 어, 그러면 작년서부터 이 사람의 운기는 좋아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관상을 볼 때 유년도라고 해서 그 사람의 나이별로 예, 그렇게 보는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성훈 씨는 지금 서른다섯 살, 아, 그리고 서른네 살 이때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사람의 운은 눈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안성훈 씨는 어, 눈썹도 일단 어, 일자미로 결단력이 있는 눈썹이 되기 때문에 아, 시즌 투에서도 또다시 한번 도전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이런 눈썹은 굉장히 현실적인 눈썹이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고, 예, 그렇습니다.